법회 하러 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나라가 없으면 나도 없습니다. 이번 감기가 <coughs> 좀 오래 가는군요. 처음에 목구멍만 조금 따끔따끔하게 목감기인 줄 알고 그냥 시간이 지나면 <clears throat> 낫겠지 하고 <clears throat> 병원에도 안 가고 스스로 견뎌냈는데 <clears throat> 감기가 끝날 듯 끝날 듯 하면서 쉽게 안 끝나네요. 이번 감기가 아주 오래가고 <clears throat> 끈질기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제가 전염 안 시키기 위해서 이 마스크를 <coughs> 쓰고 다닙니다. <clears throat> 이번 감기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시간이 되면은 꼭 병원에 가서 독감 예방주사라든가 감기에 좋다는 주사를 꼭 맞으시고, 그리고 지금 또 새로운 유행의 그 코로나19가 <clears throat> 서서히 유행을 시작했답니다. 감기에 철저히 조심하시고, 사람하고 대화할 때 이런 때 한 1m 이상 떨어져서, 대개 감기라는 것은 코로 이게 들어가거든요. 코로 걸려요. 코로. <clears throat> 호흡기로. 그러니까 날씨가 춥다거나 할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감기가 안 걸렸더라도 <clears throat> 우리나라도 사전 대비 없이 <clears throat> 6.25 남침을 당해가지고 오늘날까지 그 후유증이 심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전에 <clears throat> 준비를 철저히 내 몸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고 사회도 가정도 지켜야 됩니다.
약 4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유비무환이라고 그랬잖아요. 미리 준비해두면 재앙이, 환란이 없다. <clears throat> 미리 대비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큰 고통, 재앙이 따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려서 밥상머리 교육이라든가 우리 조상들이 교육을 시키고, 학교 교육도 물론 중요하지만 <clears throat> 가정교육 이런 건 아주 옛날에는 특히 유교 시대에는 엄청 중시를 했거든요. 지금 우리 전통 문화가 많이 사라져 가지고 <clears throat> 서구 문화를 많이 받아들이고 있는데, 물론 뭐 <clears throat> 쇄국 정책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왜냐, 지금 옛날에 뭐 하늘은 둥글고 땅은 평평하다 했는데 그 이론이 다 무너졌잖아요. 지구도 둥글고 하늘도 둥글고 천방, 응? <clears throat> 지축이라고, 응? 천방지방, 천방, 예. 천원지방이라, 천원지방. 하늘은 둥글고 땅은 사각지고 그랬더니 그게 지금 이론이 틀렸다는 게 입증되고 있지 않습니까? 서구 문명에서도 물론 성서에도 오류는 있어요. 그 천동설, 지동설, 갈릴레오가 종교재판 마치고 그래도 지구는 돈다, 그런 명언을 남겼지 않습니까? 예, 지금 과학에 의해서 많은 그 종교적인 이런 그 잘못이 밝혀지고 있지만서도 어쨌든 뭐 종교가 다 <clears throat> 옳은 것만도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종교도 잘못이 있고 하자도 있고, 종교가 됐든 과학이 됐든 사람이 손으로 생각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영원히 새로운 과학적인 게 증명이 되고, 어? 또 원칙이 무너지고 또 새로운 공식이 나오고 그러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정반합이라는 이론으로 온고지신이라는 우리 고사 성어도 있듯이 새로운 것이 있으면 거기에 따라야 적응이 되고 도태되지 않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서구 문명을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벌써 대한민국이 사라졌을 거예요. 대원군에 의해서 쇄국 정책도 피고 서구 열강이 막 몰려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대원군이 쇄국 정책을 폈지만 또 쇄국 정책을 폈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 전통이 지켜지다가 도저히 <clears throat> 쇄국 정책만 갖고는 안 되니까 문호를 개방했는데 이미 그때는 늦었죠. 때가 늦어버렸어요. 일본처럼 <clears throat> 임진왜란 때 이런 조총 같은 거 명치유신을 겪었으면은, 일찍 겪었으면 개화가 되고 문명이, 서구 문명이 미리 들어와 가지고 변화를 많이, 예? 주었을 텐데, 예, 그러지를 못했어요. 응? 그 등한시하고 <clears throat> 우리 것이 최고라고 했고, 우물안 개구리가 되다 보니까 임진왜란도 당하고 나라가 또 병자호란 정묘호란이 당하고 또 실용주 학자들이 부단히 실학사상에 들어오고 했지만 이미 때는 <clears throat> 늦어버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일본, 한국 신미나 일본한테 나라를 팔아먹는 지경에 다다르고 <clears throat> 나서야 이제 도저히 이제 우리가 나라가 사라져버리고 일본화가 됐는데, 천만다행으로 이승만 대통령이라는 위대한 선각자가 미리 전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에 가서 기독교로 개종도 하고 선진 미국인들과 교류를 쌓으면서 박사학위도 받고, 어? 아무래도 이승만이라는 위대한 사람에 의해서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미국이 또 일본으로부터 진주만 습격을 당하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일본을 항복시키기 위해서 히로시마에 나가사키에 8월 6일, 8월 9일 두 방을 터뜨림으로써 일본이 항복을 함으로써 이제 미국이 우리나라를 일본으로부터 그 항복을 받아 일본 천황으로부터 <clears throat> 항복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미국의 은혜로 해방이 되고 광복이 됐습니다.
약 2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천만으로 우리가 그때 그 북쪽에는 소련군 앞제비 그 김일성이가 불법으로 점령을 하고, 남쪽은 <clears throat> 미군 정하에 이승만 대통령을 이제 해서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미국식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로 헌법을 만들어서 건국을 한 것은 진짜 우리가 럭키한 겁니다. 미국식 헌법에 의해서 이 건국을 하죠. 김일성이는 격화시키기 위해서 공산주의 체제를 만들기 위해서 6.25 남침을 자행한 거죠. 그래가지고 동족 300만을 학살을 했고 철천지원수 만고역적 민족 반역자가 됐는데, 그 결과로 사회와 시장경제체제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우리가 대한민국은 흘러가고, 북괴는 <clears throat> 배급제를 기초로 한 공산 독재 체제로 가다 보니까 지금은 60배 차이가 나는, 우리는 대한민국은 세계 10대 강국이 되고, 북괴는 김일성 독재 공산체제는 세계 200위도 벗어나는 가장 못 사는 독재 체제, 노예 체제가 되어버린 겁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NL이니 PD니 저 박물관에 가 있는 이론을 주장하면서 이 대한민국을 전국 주사파가 온 곳에 독사처럼 진지를 구축해서 살모사처럼 대한민국을 막 개판 5분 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 종자들이 송영길이라든가 이재명이, 문재인이, 조국이 이런 쓰레기 같은 이 반국가 반역자들입니다. 이제 저는 그 오늘 또 그걸 무너뜨리기 위해서 지금 야단법석, 호국불교 야단법석을 하러 지금 여기 그 채널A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방송 마치고 잠시 후 10시부터 이제 집회를 하니까 그래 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